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리고 건강을 함께 만들어가는 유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헐적 단식, 그리고 혈당 스파이크의 위험성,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아침 식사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살을 빼기 위해 단식을 시작했는데도 오히려 더 피곤하고 살도 잘 안 빠졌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혈당 스파이크가 위험한 이유. 우리는 흔히 혈당이 계속 높은 상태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더 위험한 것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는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내장 지방을 늘리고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당독소로 인해 우리 몸 곳곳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암 발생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섭취할 경우 혈당 스파이크가 더욱 심해지기 때문에 아침 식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죽, 미숫가루, 누룽지처럼 건강해 보이는 음식들도 사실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정제 탄수화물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한 아침 식단의 구성. 그렇다면 아침 식사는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 좋을까요? 다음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첫째, 달걀입니다. 단백질과 각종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며 콜린과 루테인 등 뇌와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둘째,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유단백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며 위를 보호하는 성분도 포함돼 있어 아침 식사에 적합합니다. 셋째, 콩류와 낫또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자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끈적한 성분이 낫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정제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섬유질 위주의 식사를 하며 식사 순서는 채소 다음 단백질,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간헐적 단식의 올바른 실천법. 간헐적 단식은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으로 알려져 있지만 무조건 단식 시간을 늘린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게 단식 시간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형인지 야행성인지에 따라 식사 시작 시간을 조절해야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단식이 끝나는 시간에 무엇을 먹을지 미리 계획해 두어야 합니다. 갑자기 마트에 들어가 단 음식을 집어 드시지 않도록 계란, 채소, 닭가슴살 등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수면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생체 리듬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를 포함한 충분한 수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고 단식의 효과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간헐적 단식 그리고 아침 식사만 잘해도 우리 몸은 더욱 건강해지고 살이 잘 빠지는 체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을 피하고 단백질과 섬유질을 챙기며 자신의 리듬에 맞춘 단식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건강한 다이어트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